네, 안녕하십니까. 디마크 당산, 당산역 아파트인데요. 2호선, 9호선 함께 이용할 수 있는 더블 역세권입니다. 목동선까지 추진 예정이라서 더욱더 미래가치가 높아지는 곳인데요. 한강공원도 가까워 주거 환경이 뛰어난 지역이죠. 당산역 아파트, 그중에 디마크 당산은 당산역에서 도보 10초 정도면 갈 수 있는 매우 가까운 거리에 있기 때문에 30, 40대 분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아파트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지하철 출입구에서 맞닿아 있을 정도로 가깝습니다. 롯데건설이 시공을 하고요. 무엇보다 한강변과 인접하여 일부 세대에는 한강 조망이 가능한 한강뷰를 보는 아파트라고 볼 수 있는데요. 한강뷰가 보이려면 14층, 15층은 올라가야 된다는 그런 특징을 갖고 있죠. 회사 보유분 한강뷰 일부 세대가 나와 있고요. 한강뷰와 더불어 파노라마, 남산뷰까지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일석이조죠. 주변 아파트 시세보다 상당히 저렴하기 때문에 실거주와 투자적인 요소까지 모두 만족할 수 있는 곳입니다. 디마크 당산, 아파트와 오피스텔이 복합상가로 이루어진 주상복합인데요. 영등포구 당산동 6가 331-1번지 일대입니다. 도시지역, 일반상업지역, 준주거지역에 속하며 지하 7층, 지상 최고 25층 높이로 지어지는 건물이죠. 총 192세대, 아파트 152세대, 오피스텔 40실 이렇게 돼 있는데요. 디마크 당산 같은 경우는 다른 것보다도 한강뷰가 보이는 쪽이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봐도 한강뷰를 바라보는 쪽이라면 나중에 프리미엄도 상당히 붙을 것 같은데요. 굳이 이유를 말씀드리면요. 한강뷰가 보이는 쪽에 지금 현재 서울시의 아파트 분양을 하는 분양가를 보시면요. 대단히 비쌉니다. 평당 1억이 넘어가는 게 예사롭죠. 그러나 디마크 당산은 훨씬 더 합리적인 분양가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는 지금 마지막 찬스, 이렇게 회사 보유분이 남아있을 때 잡는 것이 상당히 유리하죠. 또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왜 그러면 디마크 당산이 지금까지 분양이 안 됐냐? 그 전에 대출 규제를 해가지고 중도금 대출이 안 됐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게 분양이 안 됐던 부분도 솔직히 있어요. 근데 지금 이제 대출을 풀어줬기 때문에 중도금 대출이 나옵니다. 그 부분에서 분명히 달라진 부분도 분명히 있습니다. 서울시는 땅이 좁고 한강변을 마주보는 부지가 더욱더 소수죠. 웬만한 좋은 입지에는 건물들이 들어서 있기 때문입니다. 7억 원대 분양가로 한강변 초역세권 테라스하우스 신축을 마련해 본다는 것은 하늘의 별 따기라고 볼 수 있죠. 롯데건설 브랜드가 짓고 회사 보유분 마감되기 전에 꼼꼼히 알아보시면 더욱 좋을 것 같네요. 디마크 당산 37타입부터 47타입까지 다양하게 있는데요. 실사용 면적은 테라스 공간 2평까지 포함해 약 20평대 나오기 때문에 신혼부부에도 맞습니다. 1, 2인 가구에는 충분히 살 수 있는, 거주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었고 투룸이기 때문에 3인 가구까지는 충분히 넓은 확보를 할 수 있다. 공간적인 창출이 상당히 좋습니다. 계약금 5%, 중도금 무이자 혜택을 입주 전까지 소액 투자로 가능하기 때문에 내 돈 계약금 5%만 있으면 입주 때까지 문제가 없다. 청약통장도 필요 없죠. 선착순 무순위 분양이기 때문에 먼저 오신 분이 로얄층 한강뷰를 잡아갈 수 있는 특징을 갖고 있죠. 희소성 높은 투룸 테라스 소형주택은 정말 빠르게 끝나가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좀 더 빠르게 움직여 주시기 바랍니다. 건물 아래 24시간 편리한 생활을 만끽할 수 있는 복합상가를 비롯해 멀티플렉스 영화관 롯데시네마가 들어올 예정이죠. 쇼핑 문화생활이 모두 다 되기 때문에 역시 역세권 아파트는 이런 부분에서 충분한 가치를 할 겁니다. 생활 인프라로는요, 롯데 빅마켓을 비롯해 코스트코 주변에 입점되어 있고요. 주변 맛집 골목에서 다양한 맛집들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강남과의 거리, 한강과의 거리, 한강 조망이 보이는 선호도가 높은 지역이기 때문에 지하철 바로 앞에 프리미엄이 더해져 높은 평가를 받을 수밖에 없는 부분이죠. 건물의 외관을 보시면요, 하층부에 연결되어 있는 상층부는 두 개 존으로 구분되어 두 개 동처럼 보이는데요. A존, B존 이렇게 크게 나눌 수 있는데요. 두 개 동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각각의 향에 따라 달라질 수밖에 없다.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단 4세대만 누릴 수 있는 풀 복층형 구조까지 설계되어 있으니까요. 다양한 유니트 디자인을 선보여 개인의 취향을 반영할 수 있습니다. 지하철 2호선, 9호선, 서울 주요 근무지인 여의도, 종로, 시청, 강남, 잠실 등 접근성도 용이합니다. 영등포구 최중심에 자리하며 사통팔달의 교통요충지로 손색이 없는데요. 당산역 복합환승센터, 서울 서남부 균형발전이 발판이 되는 목동선까지 사업이 추진되고 있기 때문에 트리플 역세권이 향후 될 수 있는 곳이 바로 당산역이죠. 당산역은요, 30, 40대 분들이 상당히 많이 거주하는 지역입니다. 이유는요, 여의도도 바로 한정거장이고 강남까지 9호선 타면 20분 내에 주파 가능합니다. 그리고 마곡지구, 그리고 신촌, 홍대 이쪽에 출퇴근하신 분이 많기 때문에 당산역의 인기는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2호선, 9호선이라는 황금 노선도 가지고 있죠. 여기에 목동선이 또 추가가 되는데요. 5호선, 2호선과 거리가 조금 있는 신월동에서 양천구청, 오목교역까지 지나는 바로 9호선이 도착할 수 있기 때문에 지역 주민들의 교통 편의성은 더욱더 좋아질 겁니다. 당산역 13번 출구 바로 앞인데요. 여기는요. 대로변 사거리 코너 자리에 있고요. 안정적인 임대 수요와 시세 상승을 가져오는데요. 상가는 분양이 끝났습니다. 오피스텔도 분양이 마감되었죠. 여의도 금융업무지구, 가산구로, 종로 등 직주근접 주거 환경을 갖고 있고요. 영등포 롯데백화점, 타임스퀘어, 더 현대서울, 프리미엄 상권을 비롯해 당산역 한강공원을 손쉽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디마크 당산, 지금 홍보관 있고 유니트 볼 수 있으니까요. 직접 오셔서 선택하십시오. 한강뷰가 보이면 더욱더 큰 프리미엄을 받을 수 있을 겁니다. 전화번호 보이시나요? 전화 주시고 투룸 꼭 한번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